채널 변경이 나왔죠? 근데 문제는 채널 변경은 나왔는데 그 채널마다 사람이 꽉 차가지고 어차피 환승구역을 가야 되는 건 똑같대요. <laughs> 이렇게 불러오면 심지어 채널 불러오는 속도도 개 느려. 거의 이거는 무늬만 일단은 그거 뭐였지? 이런 식으로 채널 변경하면 채널 이동이 안 됩니다. 그냥 채널엔 있지만 들어갈 수는 없다. 뭐 이건 됐고, 그리고 또 게임 옵션에서 이렇게 귓말 교환 파티 끌 수 있는 거 만들어 놨고, 그리고 요거 이제 펫이 있으니까 HP 경고 만들어 준 거겠죠? 요거 만들어 줬네요. 운영자한테 말 걸면 이거 경쿠 일단 경쿠도 받아야죠. 이거 점검 보상 받고 내려가서 카산드라 여기 있다. 의문의 작은 알 이거지. 요거를 받으면 의문의 작은 알 엘리니아의 요정 마르를 찾아가라고 하네요. 한번 가봅시다. 그때 봅시다. 그리고 그 요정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요 아래로 가면 이거 은근히 모르는 사람들 많아. 여기 있습니다. 빰빰빰빰. 여기 가면은 이제 얘한테 말 걸면 돼. 얘가 또 요정 마르거든. 의문의 작은 알. 알을 발견했다고 하면은 HP 포션. HP는 한 20% 정도? 이 아래로 떨어지면 먹고, MP는 그래도 한 요 정도? MP 요 정도? 오케이, 오케이. 경고, 이렇게 여러분 설정해놓으면 됩니다. 사랑해. 오, 되네? 오, 뭐야? 오! 야, 이게 낭만이지. 이게 낭만이지. 또 뭐 있어? 또 하나 더. 앉아. 아, 없네? 랩? 랩? 오, 이렇게. 퀘스트. 퀘스트. 명령어가 있나 보네? 퀘스트. 오! 야, 얘네가 감성은 진짜 잘 건들긴 하네요. 일단 광클합니다. 여러분, 또 저는 비인가 프로그램 쓰지 않습니다. 손으로 하지. 전미 10% 준다고요? 아, 그 마지막에 보상 랜덤이긴 해. 맞아, 여러분. 파케하면 마지막에 보상 랜덤이긴 해. 물약 삭가 주문서 준다고 하네요, 여러분. 뒤졌다. 내가 또 우리 계정 빌려준 우리 갸뇽이한테 맛있는 것도 먹여줘야지. 그러니까 이미 이 중에 한 명이 망보. 야, 우리 파티 숨어있어. 우리 파티 빨리 여기 이런 데 있죠. 라케비스 뒤에나, 아, 라케비스 말고 JM 뒤에. JM 뒤에나 이카루스 뒤에다가 숨어있어요. 알겠죠? 그럼 안 보이게. 그리고 돈 벌기도 좋고. 누구 나왔다. 저기 여러분 크레인 위에 지금 누구 나왔거든. 나온다, 나온다, 나왔다, 나왔다. 크레인 위에 지금 두 명 나왔거든. 크레인 위에 두 명 나왔다. 씨발, 씨발. 오케이.
봤지? 봤지, 봤지. 야, 맵니 중요했다, 형들. 좋았다. <laughs> 이거지. 이게 낭만이지. 내가 이래서 서브채널 안 한다고. 자, 여러분. 통행권을 파티장 제한. 모든 파티들의 통행권을 얻어서 파티장에다 넘겨주면 된다고 하네요. 몇 개씩이야, 형들? 10개 아님. 야, 낭만 미친놈인데? 파티원 죽으면 나가진다고? 죽지 않게 하겠네. 우리 렌타 형 잘 잡고 있고. 예, 뿌려주세요. 아, 와, 맞아. 맞아. 이 티켓이었지? 오케이, 2명 끝. 오케이, 2명 끝. 이제 마지막. 여기, 여기. 우리 해적형. 오케이. 이거 다음에 매달리는 거잖아, 이제. 와, 존나 설레. 간다. 뭐야. 문제 안 나오, 아, 지금 문제가 아닌가? 원래 뭐 문제 나오지 않았나? 그러니까 꼭 그 티켓 안 주는 새끼들 있지. 빨리빨리 매달려. 자, 여러분, 여기는 이제 한 명씩 매달려서 위치 잡은 다음에, 여러분 이거 알죠? 아, 광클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국룰은 민첩한 몸놀림이야. 솔직히 지금 전붕이들 여기서 민첩한 몸놀림으로 빨리 올라가서 1번 자리 이렇게 해서 1번 자리 먹어야 된다. 이게 내가 파장 아니었잖아? 이게 지리는 거야, 형들. 이게 낭만이었어. <laughs> 항상 막내가 저렇게 제일 바빠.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지. 파장 개꼴밖에 하는 거. 개꼴밖에 하는 거. <laughs> 오케이, 우리 해정님 이렇게 옆으로 한 칸. 다시 오케이, 델타님도 옆으로 한 칸. 그럼 마지막 거네. 오케이, 이런 식으로 깨면 됩니다. 펫이 배고파서 집으로 돌아갔대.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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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하는데 여기서 형들 여기 국룰 올라간 다음에 의자 펴야 돼. 의자 펴야 응 내꺼. <laughs> 갑니다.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거 저기다가 의자 핀 다음에 싸워야 국룰이야. 그게 낭만이긴 해. 오케이, 맨 이렇게 움직여주면 됩니다. 항상 끝자리에 있는 사람이 괴로워. 이게 제가 영상 찍는 약으로 지금 좀 늦게 클릭하고 있어요. 마지막 스테이스. 오케이. 간다. 이거 금방인데? 엄청 금방인데? 줌서, 삿갓 이 중에 랜덤으로 준대요. 와, 나 뒤집 뻔했는데? 아, 잠깐만, 왜 이래. 익숙하지가 않아. 형들 같이 가. 우리 형들 같이 가. 나 왜 안 내려가냐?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래점. 오케이. 오, 와! 와, 미친 추억 미친놈이다. 오케이, 와, 추억. 이거지.
오케이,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 야, 낭만 미쳤다. 낭만 진짜 미쳤다, 미쳤어. 형들, 우리 파티원 알지? 한 명 나가서 망봐. 한 판만 더 하자. 나 이거 한 방으로는 안 되겠어. 한 판만 더 해, 우리. 왜 안 먹어져? 형들, 티켓 먹은 거 주세요. 티켓 먹은 거 주시면 돼요. 여기서 클릭. 오케이, 됐어. 이거 다음이 보너스 맵이잖아. 아, 클릭할 수 있어? 여기가 보너스 맵이야. 자, 여기가 이제 보너스 맵인데 망보로 한 명 나가야 돼. 오케이, AB형님 망보로 나가신대요. 오케이. 나머지 사람들은 나가지는데? 아, 한 명 나가면 그냥 나가지네. 아, 망보기가 안 되네. 한 명이 나가면 그냥 나가진다. 아, 망보기를 뺐네. 아, 망보기가 안 되게. 아, 한 명이 나가면 그거 되는구나. 템은 뭐 받은 거야? 어? 아, 이거 받았다. 옐로우 스퀘어 받았네. 옐로우 스퀘어 받았습니다. 템은 옐로우 별기고리. 별기고리. 여러분 뭐 먹었어? 우리 파티원 한 명은 별기고리, 나는 옐로우 스퀘어. 또 한 명은 뭐 먹었어? 들어갔네. 망 보는 걸 막았네. 경험치는 얼마나 먹었나 봅시다, 여러분. 아까 제가 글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28레벨 기준 7% 정도 오른대요. 경험치는 그렇게 맛있진 않다. 한 5천 정도 먹는데? 경험치 5천? 나쁘지 않은 거 아닌가? 괜찮은 건가?